여러분 반갑습니다. 공연 재밌게 보셨어요?
네.
이 공연은 참 체력적인 부담이 있는 공연 같아요. 이게 의상이 너무 두껍다 보니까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약간 공연 끝날 때쯤이면 탈수 현상으로 그냥 중간에 계속 물을 마시는데도 지금 살이 점점 빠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이 무슨 데이였죠? 그거 언제까지예요? 커튼콜 잘 찍으셨어요? 주변에 이렇게 또 많이 커튼콜 영상으로 이렇게 또 홍보도 해주시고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네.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요즘에 그냥 밖에서 운동도 잘 못하겠고, 원래 막 오전에 저도 남산에 막 좀 걷다 뛰다 하고 했는데 요즘은 너무 더워서 뛰다가 쓰러지겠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더위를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이제 오늘 저녁 시간인데 여러분 식사하러 가세요? 아니면 집으로 가세요? 다 다르겠죠? 네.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저도 차가 막힐 시간이라 지금 밥을 먹고 갈까, 와, 가서 먹을까, 빨리 쉴까 지금 고민 중인데, 여러분들 저녁 맛있는 걸로 드시길 바랍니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맛있는 거 먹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 공연이 저 며칠 뒤죠? 17일이면 오늘이 며칠이죠? 4일 뒤네요. 4일 텀이 있구나. 맞아요. 제가 촬영 때문에 이렇게 3일 텀을 뒀다가 장마 때문에 촬영 스케줄이 바뀌고 이래가지고 3일이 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은 언제 여행을 가지 해서 후쿠오카라도 가볼까 하다가 7월에 일본 여행 가지 말라고 <laughs> 그런 괴담도 돌고, 겨우 3일 쉬는데 공항 가서 막 줄 섰다가 막 춤다 춤을 추다 막 날도 더운데 후쿠오카 더 더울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운동이나 하고 맛있는 거나 좀 먹고 그러려고 지금 크게 날아보다가 전면 백지화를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못 가면 올해는 저는 끝인 것 같아요. 이제 뭐 계속 촬영하고 있고 또 공연 연습 또 들어가고, 여러분들이라도 여름 휴가 시원한 곳으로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녁 식사 맛있게 드시고요. 오늘 공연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카메라 내릴게요.